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안녕하세요. 연세한국어 6급 과제부문 안보미입니다. 오늘은 제5과 2 스포츠 정신 과제 2 발표하기 마무리 부분입니다. 5과 1항 과제 2 부분에서는요. 발표를 할 때 특히 시작 부분 서두를 어떻게 해서 말해야 하는지를 살펴봤어요. 그리고 같이 연습해봤죠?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같이 발표를 끝낼 때 어떤 식으로 마무리해야 하는지를 같이 살펴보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56조 기능 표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발표를 끝낼 때 첫째, 결론 말하기입니다. 결론을 말할 때 지금까지 저는 뒷부분에 여러분이 조사했던 발표한 주제에 대해서 넣고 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또는 살펴보았습니다를 알아보았습니다 등으로 바꿔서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항에서부터 연습했던 주제가 씨름이었죠? 자, 씨름의 종류가 주제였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결론 말해주면 좋을까요? 네, 지금까지 저는 씨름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또는 알아보았습니다. 하면서 결론 말해주면 되겠죠? 자, 또요. 간단하게 문장 구조 바꿔서도 말해볼 수 있거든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을 하고 뒷부분에 여러분이 얻은 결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로는 간접화법 사용해서 말해주면 좋겠어요. 이거요, 두 문장으로 말하기 좀 싫어요. 나는 고급 학습자니까 문장 연결해서 좀 길게 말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계신가요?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란 표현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정부의 노력이 필요하다가 여러분이 얻은 결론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말해주면 좋을까요? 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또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정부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고 여러분이 얻은 결과 말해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결론 말하기의 단락에서는요, 여러분이 어떤 주제를 다뤘었는지, 어떤 주제를 조사해서 발표했었는지, 그리고 그 조사한 결과 얻어진 결론이 무엇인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전체적인 발표 내용을
요약 정리해서 간단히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어떻게 그 긴 발표 내용을 요약하나요? 아주 중요한 내용만 요약해서 전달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때 이런 표현 사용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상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또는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또는 요컨대
뒷부분에 여러분이 요약한 내용을 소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이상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또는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또는 요컨대 씨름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식으로 계속 요약한 내용 넣어주시면 돼요.
또는 무언가 한 주제로 연구를 하고 조사를 한 후에 발표를 할 때 제안이 필요합니다. 미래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할 때 특히나 필요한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은 자, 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사용해서 이렇게 말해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씨름의 현대화 방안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는요. 발표 내용을 정리하는 부분이었다라고 하면은 자, 이 뒷부분부터는 정말 발표를 끝내기 위한 표현들입니다. 자, 먼저 발표 마무리하기가 필요합니다. 자, 보통 발표를 마무리할 때 정식적으로 이런 표현 사용해 주시면 좋죠. 이상으로 또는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발표를 듣는 청중들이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발표를 마치면 안 되니까요. 질문을 유도하거나 내 질문에 대답을 해야 합니다. 질문 유도하기와 질문에 대답하기가 필요합니다. 보통 이런 표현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하면은 질문을 유도하는 거죠. 또는
혹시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정식적으로 요청해 볼 수도 있겠고요.
자, 만약에 질문을 들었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뭔가 이해를 잘 못했어요. 자, 그러면은 다시 되물어야겠죠? 다시 물어봐야겠죠? 자, 그럴 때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하고 비교적 정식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또는 내가 이해한 내용이 맞나? 하고 확인하고 싶어요. 자, 그럴 때 영수 씨의 말씀은 씨름의 종류에 대하여 예를 들어 달라는 말씀이시지요?
등의 는 말씀이시지요 사용해서 확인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감사합니다 라는
인사 필요하겠죠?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 네, 마무리하기, 질문 유도와 질문 대답하기, 인사하기로 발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표현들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는지를 같이 살펴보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157쪽입니다. 다음은 발표문의 마무리 부분입니다. 읽고 질문에 답하십시오. 자, 서두와 본문은 생략된 마무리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같이 살펴볼게요. 자, 먼저 가단락 함께 봐주시겠습니다. 가단락을 보고 여러분이 찾아서 말씀해 주세요. 자, 가단락의 역할은 뭐죠? 네, 앞부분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나와 있죠? 자, 바로 결론 말하기 부분이죠. 지금까지 발표한 주제가 뭔지를 결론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씨름이 주제였죠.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한국의 씨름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의 표현 사용해서 정리해주고 있고요.
자, 그 뒤로는요. 구체적으로는 또는 그 뒤에 보이시죠? 나아가 무엇 무엇에 대해서도 논해보았습니다. 자, 모두 결론을 말하는 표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엇에 대해서 조사를 해 발표한 건지를 다시 한번 결론으로 정리한 단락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같이 나단락 봐주시겠습니다. 자, 나단락이 좀 길기 때문에 제가 두 부분으로 나눠봤는데요. 먼저 나단락의 첫 번째 부분. 우리 나단락의 첫 부분 봐주시면 나단락의 기능 찾을 수 있죠? 자, 나단락은 무슨 기능을 하는 단락이죠? 네, 앞부분 이상의 주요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네, 바로 요약하기 하는 거죠. 네, 요약하기 기능을 하고 있는 단락입니다. 자, 계속해서 나단락 뒷부분 봐주실게요. 자, 이 부분에서 요약하고 있는 내용이 뭔가요? 자, 앞부분에서요. 씨름은 고구려 시대 이후 근대와 일제치하의 씨름,
해방 이후부터 프로민속 씨름의 태동,
그리고 1983년 이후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해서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를 말하고 있죠. 네, 바로 씨름의 변천사입니다.
자, 특히나 현대의 씨름이 현재 어떻게 자리매김하고 있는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뒷부분에서 계속 설명하고 있죠. 자,
씨름의 변천사와 현대 씨름
되겠습니다. 다음 다단락입니다. 자, 다단락의 기능 뭐죠? 네, 바로 제안하기죠. 자, 왜 제안하기라고 생각하셨어요? 네, 첫 번째 문장 뒷부분 보면은 다고 생각합니다. 개인 의견을 말한 거죠. 그리고 또 마지막 문장 뒷부분 봐주시면은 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해서 계속 개인 의견을 말하고 있습니다. 방향성에 대해 제안을 하고 있는 부분인 거죠. 자, 씨름에 대해서 어떠한 바를 제안하고 있습니까? 씨름에 대해 제안하는 것은요? 네, 한국 고유의 특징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이를 위해 한국 정부의 적극적인 보조와 지원이 필요하며 국민들의 애정과 관심이 필요함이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계속해서 라단락 봐주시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라고 했죠? 라 단락의 기능은요?
네, 바로 마무리하기죠. 자, 마단락.
혹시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자, 뭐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죠?
바로 질문 유도와 질문에 대답하기의 기능을 하고 있는 거죠.
질문 유도하기와 질문에 대답하기. 자, 그리고 바단락의 기능은요? 네, 감사합니다 했죠? 인사하기죠. 네, 이렇게 해서 발표 마무리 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1번부터 함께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위 글에서 결론을 말하는 부분은 어느 곳입니까? 네, 바로 가단락이었죠. 자, 어떤 표현에서 찾을 수 있었죠? 네, 지금까지 저는 한국 씨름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결론 말하고 있구나 알 수 있었죠? 다음 2번. 위 글에서 요약하는 부분은 어느 곳입니까? 자, 어디였죠? 네, 바로 나 부분이었죠? 이상의 주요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부분에서 아, 요약하기 부분이구나 알 수 있었죠?
3번. 다음은 발표문의 마무리 부분에서 주로 쓰이는 기능 표현들입니다. 각각의 기능이 나타난 단락을 찾고 문장을 써보십시오.
발표 마무리하기 순서 기능들 정리되어 있죠?
자, 각각 해당 단락은 순서대로죠. 가나, 다라, 마, 바. 순서대로 결론 말하기, 요약하기, 제안하기, 마무리하기, 질문 유도하기와 질문에 대답하기, 인사하기였습니다. 자, 각각의 문장들 살펴볼게요. 자, 결론 말하기 문장, 어떤 문장 쓰였었죠? 네, 지금까지 저는 한국 씨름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이 문장이 결론 말하기 문장이었죠? 자, 요약하기는요. 이상의 주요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뭐, 뭐, 뭐 이렇게 쭉 얘기하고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전체 단락이 요약하기 단락이었죠. 자, 그리고 제안하는 문장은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한국 정부가 씨름에 적극적으로 보조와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하며 국민들도 애정과 관심을 가져야 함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무리하기는 네, 라 단락이었죠. 그럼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 문장이 바로 마무리하기 문장이었고요. 그리고 질문 유도하는 문장, 네,
혹시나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사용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인사하기 문장으로는 네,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용했었습니다. 계속해서 4번. 한국과 관련된 것에 대해서 조사하여 발표하려고 합니다.
다음에 표를 채우고 빈칸의 마무리의 내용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5과 1항 과제 2 발표하기 시작하기 부분에서도 우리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을 가지고 발표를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연습해봤죠? 자, 오늘도 똑같은 주제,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 가지고 발표를 어떻게 마무리할 수 있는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교재 159쪽입니다. 자, 발표 제목은 똑같이 가주면 되겠죠? 한국 드라마와 영화 특징을 통해 본 인기 요인 분석 해주시고요. 자, 결론 말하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결론 말하기. 지금까지 저는 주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사용해서 어떻게 말해주면 될까요? 네, 지금까지 저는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해주시면 되겠죠?
자, 결과 붙이기 전에 먼저 우리 발표 순서들 있었죠. 우리 뭐 첫 번째로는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시대적 흐름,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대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주제 빈도별 분류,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제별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 분석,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이 인기에 미치는 원인과 미래 방향성
전달하시면 되겠어요.
구체적으로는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시대적 흐름, 현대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주제 빈도별 분류, 주제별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 분석을 살펴보았고, 나아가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이 인기에 미치는 원인과 미래 방향성에 대해서도 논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요약하기 부분입니다. 자, 요약하기 부분 앞부분에 뭐 사용해 줘야 되죠? 네, 이상의 주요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하고 뒷부분에 요약된 주요 발표 내용들 넣어주시면 되죠? 자, 내용들 넣어주시고 명사형으로 마무리해서 을 알 수 있었습니다 로 해줘 볼게요. 자, 화면 봐주세요. 자, 좀 길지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이상의 주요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한국 드라마와 영화는 시대를 거듭하며 가족 중심 이야기에서 보다 개인과 개인의 관계를 조명하는 내용으로 바뀌어 갔지만 남녀의 사랑은 시대를 불문한 소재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왜 인기가 있는지 또 특징을 통해서 살펴보는 거였었죠.
살펴본 특징으로는 일단 소재가 다양해지고 있다.
그리고 또 네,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이죠. 약간 내용 전개, 내용의 흐름이 빠르죠. 그리고 연출이 굉장히 좀 극적이죠. 자, 배우들의 열연이 돋보이죠. 자, 이런 게 바로 인기 요인이다. 인기 요인으로 꼽을 수 있다 사용해서 말해줘 볼게요. 현재 한국 드라마와 영화는 역사극, SF극, 심리극, 수사물, 멜로물 등 장르가 점점 다양해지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었으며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빠른 스토리 전개와 극적 연출력, 배우들의 열연 등을 인기 요인으로 꼽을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안하기 부분이요. 저는 자, 제안하는 것을 넣고 을 제안하고 싶습니다로 마무리해 줘 볼게요. 자, 화면 봐주세요. 자, 이 문장들이 다 제안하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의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더 큰 문화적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지금의 인기 요인으로 꼽힌 특징들을 잘 살리되 서양권의 드라마 방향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한국 고유의 정서를 살리는 방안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자, 마무리하기 문장 말해보세요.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유도. 네, 맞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자, 마지막 인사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스스로 지금까지 우리 사용했던 기능 표현들 외워서 화면 봐주시고 한국 드라마와 영화 특징을 통해 본 인기 요인 분석 완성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자, 발표해 주세요. 먼저 결론 말하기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시대적 흐름, 현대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주제 빈도별 분류, 주제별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 분석을 살펴보았고, 나아가 드라마와 영화의 특징이 인기에 미치는 원인과 미래 방향성에 대해서도 논해보았습니다. 자, 다음 요약해 주세요. 네, 확인하겠습니다. 이상의 주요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한국 드라마와 영화는 시대를 거듭하며 가족 중심 이야기에서 보다 개인과 개인의 관계를 조명하는 내용으로 바뀌어 갔지만 남녀의 사랑은 시대를 불문한 소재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현재 한국 드라마와 영화는 역사극, SF극, 심리극, 수사물, 멜로물 등 장르가 점점 다양해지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었으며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빠른 스토리 전개와 극적 연출력, 배우들의 열연 등을 인기 요인으로 꼽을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제안하기 부분입니다. 네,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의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더 큰 문화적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지금의 인기 요인으로 꼽힌 특징들을 잘 살리되 서양권의 드라마 방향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한국 고유의 정서를 살리는 방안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자, 발표 마무리하기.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자, 질문 유도하기. 네, 혹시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같이 발표하기 중에서 발표를 어떻게 끝낼지 마무리하기 부분 함께 살펴보고 연습해 봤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